꽃핀 언니 마이크가 안 되네.
핑계만 디코 마이크 잠깐 켜야 될 듯?
언니 그래도 괜찮으면 머리 위로 손 put your hands up. 아 된다 된다. 오케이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.
좀 더 돼요.
Look into my eyes.
와, 나 이거
내 눈을 바라봐.
어, 언니 내가 말을 못하니까 내가 데리고 다녀줄게. 가자. 내가 따라다녀줄게.
한 명 왔고. 말 못하는 사람 한 명.
저기요! 저기요! 우리 언니한테서 반경 일 미터 이상 떨어지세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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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우리 언니 아이돌이에요. 아세요?
아이돌이에요?
우리 언니 아이돌이에요. 빨리 저거 하러 가.
무슨 아이돌이에요?
<laughs> Twitch 아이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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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, 왜 그래?
예! 아! 가까이 오지 마세요.
왜요, 왜요, 왜요? 뭔 일인데?
지금 우리 언니 겁먹으셨잖아요. 가까이 오지 마세요.
아, <laughs> 아, 아 죄송합니다.
지금 연약한 연약한 아이돌 마인드 지금 어? 언니 걱정하지 마. 내가 지켜줄게.
뭐라는 거야?
<laughs> 아!
왜 갑자기 연약한 아이돌화 되는
여기 또 세라프가 한 명이! <laughs> 여기 또.
거야?
언니 기다려. 내가 오늘 보디가드 해줄라니까.
무슨 소리야 이게?
<laughs> 나 오늘 보디가드 해줄라니까.
오늘 일일 보디가드야?
어. 근데 나 지금 고민 중이야.
언니 다른 건 있어도 배고파도 밥은 먹지 말아라.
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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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안 줘?
밥, 밥 줘, 밥 줘. 우리 밥, 밥 없어.
와이파이가 왜 이러지?
언니, 꽃핀 언니, 언니는 나한테 밥 줄 거지? 언니는 항상 좀보이들 때 나한테 밥을 해줬잖아. 나 배고프면 화가 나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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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제가 맞습니다.
해명하세요.
제가 마법의 손가락으로 범인을 가리키겠습니다.
연다?
난가?
너!
예.
너!
아, 제가, 제가, 제가 미, 자, 기다려봐.
너! 너 이놈 자식 어딜 달라붙는 거야! 너 이놈 자식 어딜, 어딜 달라붙는 거야!
기다려봐. 기다려봐.
당장 떨어져!
얘기를 해야 돼. 얘기를 해야 돼. 그, 제가 미션하고 있는데, 타비님 들어오니까 여기 오시면 안 된다고 그냥 죽여버리더라고요. 저 있는지 몰랐나봐요.
그래요. 제가 그랬어요.
해명해.
그녀가 의무실까지 따라와서 절 자꾸 추궁했다고요. 그게 잘못된 거예요? 저도 피해자라고요.
아무리 그래도 여성분한테 옷걸이를 던지면 어떡하십니까? 시다 이번 이 녀석.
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하겠습니다.
이거 아주 그냥 어 눈깔 하나 안 바뀌고 말이야.
멋사!
말이 없는 사람을 조심하십시오.
어?
Look into my
난가?
왜 갑자기 말이 없는 거야?
eyes.
저기 와이파이 끊긴 걸 거야.
연결이 안 돼요, 여러분들. 지금 와이파이가.
아. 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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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. 반대로, 반대로 뛰어, 반대로.
이쪽이야, 이쪽이야.
어.
걱정하지 마. 걱정. 우리 언니 너무 빨라. 우리 언니 너무 빨라. 왜 저렇게 빠른 거야? 잠깐만. 이런 내 중량으로는 따라갈 수가 없어. 나 왜 이렇게 느린 거야?
나 이제
아니, 그 손이 느리신 거예요.
언니 왜 이렇게 빨라? 언니.
아!
뭐야?
방금 와이파이 타령하던 사람이 죽었어요!
말이 없던 사람 조심하라는 게 이런 뜻은 아니었을 텐데. <laughs> 말이 없던 사람이 조심을 해야 되는 거였구나.
<laughs> 음.
근데 나 도착한 지 얼마 안 됐었어. 아무도 안 들어오고 있었는데 내가 도착하고 앵보님이 바로 와서 다 됐어요?
야,
라고 물었거든. 죽이고 온 거 아니에요?
맞아요, 맞아요.
맞다고요?
맞아요, 맞아요?
뭐라고요? 아니요, 저, 저 아구이뽀님이랑 같이 뛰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? 그거 지금 인정하신 거죠, 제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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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봐, 들어봐. 아니, 아니. 죽이고 온 거는 인정한 게 아니고, 같이 온 건 인정했는데 같이 뛰어왔잖아, 선생님.
나 너 믿어.
어떻게 투표 아무나 해야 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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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야!
어, 어.
야!
뭐야, 왜 갑자기 죽었어?
<laughs> 좋았다, 좋았다.
아니 피부 피부 아, 아무
언니, 언니는 아니지? 나 언니 믿어. 언니 말 없는 사람 조심하라고 하긴 했는데 언니 아... 어, 어, 뭐야? 언니, 언니, 언니 간 거야? 언니 아니잖아, 그치? 아니잖아. 나는 계속 언니 지켜주고 다니는 아니잖아, 언니. 그치? 언니 나 믿자. 아! 나 믿잖아, 진짜로! 나 언니 믿잖아, 진짜로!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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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.
너네 시끄러워 죽겠어. 진짜 이뽀야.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네 목소리밖에 안 들려.
언니, 나 혼란스러워. 나 혼란스러워.
잠깐만, 내가 보고 올게.
안돼, 언니 날 두고 가지 마! 안돼, 언니 날 두고 가지 마!
어.
언니 날 두고 가지 마! 다 같이 다녀. 우리 다 같이 다녀. 우리 제발 다 같이 다녀줘. 제발 다 같이 다 같이 다녀. 아니, 언니가 너무 빨라. 언니 나는 속도가 너무 느리단 말이야. 나 무서워서. 같이 가. 같이 가. 야, 야, 휴, 밝아졌다.
아, 개웃기네, 진짜로.
아, 다행이다. 언니 내 속도를 조금 맞춰줄래? 나 무거운지 나 좀 느리다.
어, 알았어, 알았어. 무거우니까 알았어. 천천히, 천천히.
<laughs> 좋아.
미션 빨리 해. 나 미션 다 끝냈단 말이야.
아 정말?
응.
나 멀었는데.
어? 어, 야!
어?
다쳤어. 이게 빨간색,
살려줘요!
어?
어?
거기 누구예요?
살려줘요!
누구야?
저예요! 어, 뭐야?
어, 피부!
어, 한 명이 없는데? 이거 설마? 뛰어!
어?
뛰어! 뛰어야 돼! 뛰어야 돼! 아! 아!
어?
이거 어, 아무도 안 죽었네?
아? 어?
춘향 언니가 죽었을 줄 알고 눌렀는데 미안. 네?
나 이포 바로 뒤에 있었는데?
어? 어 미안. <laughs> 너무 무서워서 눌렀어.
<laughs>
이거 근데 우리는 몰려다녔기 때문에 또 여기에서 impostor가 못 죽였을 거도 있고.
그러면 나, 나 감성추리 하나만 해도 돼?
아, 좋아.
내가 내가 말이지 밀실에서 꽃핀 언니랑 같이 언니 언니는 아니지?
응.
아니잖아 하니까 꽃핀 언니가 갑자기 이렇게 다가오더니 불이 탁 커졌어. 언니 아니잖아.
어. 그리고 내가 발견했어. 내 이뽀가 절로 소리 지르는 거야.
어 그니까 그러니까 나 너무 무섭잖아.
그러면 나도 감정 추리할래. 나도 감정 추리할래.
아! 아!
뭔데?
오케이. 아.
그냥 피부 같아.
거기 어딨어?
<laughs>
어, 근데 아무도 본 줄
어, 내가 내가 춘향이가
이, 이제, 이제 아무도 믿을 수 없어.
어, 이러지 마.
언니 왜 이렇게 빨라? 언니 간 거야? 언니는 나한테 밥 줄 거지? 언니 아니잖아. 그치? 아니잖아. 어, 어, 뭐야? 나 아무도 믿을 수 없게 돼버려.
아니야, 아니야.
꽃핀 언니가 갑자기 이렇게 다가오더니 불이 탁 커졌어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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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아무도 믿을 수 없게 돼버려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나 아무도 믿을 수 없어.
이렇게 보네. 오! 오! 썰었어! 썰었어! 야, 이거 오늘, 오늘 저녁감으로 짱이에요, 이거.
봤어요.
뭐야, 이거.
안 돼.
그러니까 몇 근짜리야, 이거.
몇 끈이지?
아, 저기요! 그리고 제가 첫 판에 연달 그 임포스 잡았는데 절 뽑으면 어떡해요?
예.
예? 제정신이에요?
<laughs> 빨강색이 마음에 안 드는 거 어떡해요?
어허, 참, 정말.
근데 나는 왜 이렇게 속도가 느린 거람? 나 왜 이렇게 안 했어, 근데 그리고? 이쪽이다. 이쪽. 어, 아무도 내 시체를 발견해주지 않아. 아무도, 아무도 내 시체.
어, 사람이 죽었어!
안 돼!
야, 세라프 멤버만 살았네. 근데 그 좀 의심가는 상황이 좀 있기는 해. 왜냐면 아까 문이 닫혔을 때 삐부랑 이뽀랑 같이 있는 걸 내가 봤었거든.
나오는 길에 죽는 거 아니야? 근데 나 숫자가 못 그래. 그래, 그래.
어, 언니, 내가 말을 못하니까 내가 데리고 다녀줄게. 언니, 언니는 아니지?
나 아니야.
언니 말 없는 사람 조심하라고 하긴 했는데 언니 아... 어, 어, 뭐야? 언니, 언니, 언니 간 거야?
이뽀야. 이뽀야.
언니 아니잖아.
<laughs>
언니! 나 혼란스러워.
나 아니야.
잠깐만, 내가 보고 올게.
나 아니야. <laughs>
이제 아무도 믿을 수 없어.
근데 이뽀 문 닫혔는데? 문이 닫혔을 때 이뽀랑 같이 있는 걸 내가 봤었거든.
나오는 길에 죽는 거 아니야? 그래. 그래, 그래. 나, 나도 봤어. 나도 봤어. 근데 이뽀가 지금 사라졌어. 나 이거 삐부 맞아. 삐부가 웃으면서 <laughs> 내가 impostor니까 한번 죽여봐야지 푹 이거 많이 했다고.
내가 언제 그랬어?
너, 너 지금 웃으면서 또 말하지.
피부. 아. <laughs>
아무리 이거 팬들이 많다고 해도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거야. 나, 나.
뭘?
보자.
<laughs>
어, 잡혔네?
어, 예.
그, 잠깐만요.
나 알았어.
저 아까 연다, 제가 자, 연다 잡았는데 그, 저 뽑은 사람 누구예요?
연나님, 연다님,
이뽀랑 같이 있는 걸 내가 봤었거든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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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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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, 달려.
연다님, 자 보세요. 고무고무, 총 많다!
뭐 하냐?
저 던졌네, 던졌어, 저거. 자, 자, 제가 마, 마우스 보여드릴게요. 자, 새야! 열로 날아와! Come on!
<laughs> 와!
그렇지! 자, 다시 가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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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가, 가, go go! 가, 가!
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 예뻐 잘했어.
어구 이뻐.
칭찬도 해줄게요.
나 잘했지?
많이 예뻐해주세요. 노딱 싫어 싫어요. 수익 창출이 안 돼요. 구독 눌러주세요. 아구이뽀 유튜브.